안녕하세요. 주식분석가 달수입니다. 금일은 삼성전자, 카카오, 네이버 파산은 시간 문제다 라는 주제로 방송하겠습니다. 제가 2019년도부터 2020년 대폭등장 온다, 21년도 초에 대폭락장 온다 맞췄죠? 22년도 대폭락장 온다 또 맞췄죠? 제가 근 4년 동안 계속해서 이 시황에 대해서 늘 말씀드리는데, 개인들은 뭐가 문제냐면 자기 고집대로만 해요. 자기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 내 IQ가 몇인지도 모르고 진짜를 알려줘도 못 먹어요. 그러니까 사실 제가 이 방송에 대고 알려드려도 벽에다 대고 얘기하는 느낌이에요. 항상 저 같은 이런 방송인이 자리를 잡고 있어도 항상 엉뚱하고 자기한테 듣기 좋은 얘기 해주는 것들, 그런 가짜에 속아가지고 항상 사회적으로 온라인에서는 방송인들한테까지 그렇게 인생을 늘 속고만 산단 말이죠. 저는 이 부분이 참 답답해요. 눈앞에 분명히 진짜가 있는데 왜 자꾸 진짜는 내버려 두고 가짜들, 그런 방송들을 타고 다니면서 이용당해놓고 항상 마지막에 저한테 온다는 거죠. 자기한테 살랑대던 놈들은 결과에 도망가고, 지금껏 제가 방송을 수년 동안 하면서도 진짜로 못 알아보시는 그런 눈조차도 없으면서 사람도 제대로 못 보는 사람들이 그 주식은 또 어떻게 봐요? 그 사람 자체도 못 보는데 인생을 30년, 40년, 50년 동안 사람만 보면서 살아온 사람들이 진짜가 누군지도 모르고 맨날 가짜에 속아가지고, 그런데 항상 망했다고 하는 얘기들을 지금 몇 년째 듣고만 있으니까 참 제가 속이 터집니다. 지금 제가 이 동학개미들 증시 대출 자금들 전 방송 보세요. 지금 계속 갚느라 아주 바쁩니다. 바빠요. 뭐예요? 돈 갚으려면 주식 던져야 돼요. 그 다음에 증시 대기 자금도 다른 쪽으로 이동하고 있어요. 제가 2021년도부터 비공개로 상당히 많이 강의했던 부분이에요. 제가 앞으로 말씀드릴 거지만 간략하게, 오늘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요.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증시 대기 자금은 이미 예정돼 있던 것들이 빠져나가는 거지, 사람들은 지금 딱 이런 뉴스를 딱 보고 왜 갑자기 이렇게 빠져나가지? 막 이런 식으로 생각한단 말이죠. 이런 건요, 미리 1년 전에 예측하고 올해가 돼서 아 이렇구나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지, 이제 와서 왜 빠져나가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그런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제가 간단 명료하게 설명드리면 증시 대기 자금은 지금 사업 자금으로 빠져나가고 있는 거예요. 물론 부동산 자금도 같이 빠져나가고 있죠. 그러나 앞으로 23년도가 왔을 때는 대부분의 대형 자금들이 사업 자금으로 많이 빠져나가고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사업 자금으로 많이 빠져나가는 그런 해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큰일 났습니다. 매수 자금들이 계속해서 증시에서 떠나고 있다. 보유 종목을 매수를 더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동안은 물타기를 열심히 했지만 올해 같은 경우는 돈이 필요해서 어쩔 수 없이 매도로 이어지는 물건들이 상당히 많아진다. 물량이 상당히 많이 나온다. 삼성전자가 고점 대비 31%씩이나 폭락하는 동안에 여러분들은 늘 그렇게 대비를 잘 하셨나요? 카카오가 고점 대비 48%가 떨어지는 이 시간 동안 이 주식이라는 것은 1%, 2%, 5%, 10%, 20% 내가 하락을 적응하는 과정에서 나중에 보니까 20%, 30%, 50% 떨어졌네. 그래서 선택은 뭐냐? 여러분들이 자신이 없으시면 그 다음을 확실히 준비를 하시라는 거예요. 달수 멤버십 종목 같은 경우는 60% 급등했고요. 지금 대기업 일주일 실적을 보면 삼성전자 마이너스 1%, 카카오 마이너스 5%, 네이버 마이너스 5% 대폭락을 하고 있죠. 지금은 딱 그래요. A라는 사람은 저가 매수, B라는 사람은 고가의 매수해서 손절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매수를 하시든 매도를 하시든 결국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이겠지만 이런 시장은 쉽게 넘어갈 수가 없어요. 뭐 실력이 있으신 분들은 알아서 잘 하시겠지만 네이버도 뭐 거진 신저가 근처죠. 카카오도 마찬가지죠. 카카오뱅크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삼성 같은 경우는 뭐 최근 들어서 신저가를 5번이나 갱신했죠. 현대모비스 같은 경우도 신저가 인근이에요. 이거 얼마나 떨어졌죠? 49.88%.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저가 매수를 하시던지 저가 매도를 하시던지, 결국 제가 2019년도부터 이 시장에 대해서 늘 말씀드렸지만 항상 제 방송은 그냥 대충 보고 남의 방송은 진실적으로 보고 늘 그래왔잖아요. 그래서 어차피 여러분들의 돈이니까 여러분들이 잘 챙기셔서 이거 뭐 돈 날리시면 진짜 안 돼요. 왜냐면 올해 이 본전 이상을 못 가면 내년에 분명히 기회장이 오는데 기회장에서 내가 돈이 올해 다 잃어버려요. 그러면요, 뭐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거예요. 정신 똑바로 차리셔야 되고요. 자기한테 듣기 좋은 말 해주는 사람 치고 정상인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여러분들이 인생 살아보세요. 직접적으로 여러분들의 인생에 윤택한 도움을 준 사람이, 나한테 좋은 말 해준 사람이 있나? 실제로 있나 한번 찾아보세요. 없어요. 그냥 그런 감정에, 그 얄팍한 감정에 속아서 자기를 윤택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사람도 못 알아본다는 거죠. 참 희한한 거죠, 인간 심리가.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어떻게 보면 그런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 주식시장도 쉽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9조 넘게 사들였는데 개미 짝사랑. 동학개미가 지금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단타 자체를 못해요. 단타를 해야지 증권사에서 수수료로 매출을 올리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다 물렸기 때문에 그냥 하나의 정체가 돼 있는 거예요. 삼성전자 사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작년에는 어땠냐? 개미들이 장기 투자한 사람 없어요, 거의 다. 그냥 그 안에서 뭐 매매할 줄 모르니까 그냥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이것만 했는데, 작년엔 어떤 느낌이었냐? 그냥 개미들이 계속 샀다 팔았다만 하는 거예요. 1년 내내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어때요? 계속 샀다 팔았다 하는데 계속 올라가죠? 어느 지점에 사도 수익인 거예요. 계속 샀다 팔았다 해도 여기에 사도 수익, 여기에 사도 수익. 결국에는 여기서 샀다 팔았다 했던 사람들이 어디에 물려있냐? 꼭대기에 물려있어요. 왜? 샀다 팔았다를 계속해도 계속 수익이 나니까. 그런 번 돈도 다 꼭대기에 물려있는 거예요. 그 단타들의 돈이. 어때요? 단타를 100번을 해요. 100번을 여기서부터 해요. 그래서 진짜 100번 했는데 1년 동안 수익이 났어요. 그래서 수익 난 돈과 같이 결국 여기에 딱 정확하게 물려있죠. 왜? 손실 났을 때는 대응하는 방법을 아무도 안 가르쳐 줬으니까. 그래서 결과는 어때요? 수익이 아니라 1년 내내 시간 뺏겨가면서 단타했는데 그 돈들이 여기 다 물려있어요. 파는 방법은 수익 났을 때만 그냥 자기가 배운 거잖아요, 혼자서. 근데 손실 났을 때는 그냥 가만히 두는 거예요, 패턴이. 그래서 여기서부터 계속 물만 타고 내려오는 거죠. 팔지 못하고. 그래서 이 결과가 어떻게 됐냐? 여기서 정확히 다 물려있다는 증거가 증권사에서 실적이 대폭락했잖아요. 실적이 안 나오고 있잖아요. 단타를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작년에 단타를 하던 그 개인들이 지금 단타를 못하고 있으니까 실적이 안 나오고 있다. 대부분 그래요. 대부분. 지금 개인들 다 죽이고 있죠. 지금. 죽일 차례가 왔으니까요. 주식은 늘 그래왔어요. 제가 예전부터 그렇게 경고를 해봤자 자기가 시장 경험이 없다는 걸 비로소 느껴요, 이제서야. 그래서 선택은 자유입니다. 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달수.co.kr 새로운 플랜을 지속 공급 예정이니까요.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방문하시면 되겠고요. 금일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